교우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이 하루 살 수 있었습니다. 매일매일 매 순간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순간이요 날들입니다. 그러므로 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은 대교리문답 제181문입니다. 우리는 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합니까? 사람의 죄성과 그로 인해 하나님과의 사이에 생긴 간극이 심히 크기 때문에 중보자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하늘과 땅에 그리스도 한 분밖에는 그처럼 영광스러운 사역을 위해 임명되거나 그 사역에 적합한 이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어떤 이름이 아닌 오직 그분의 이름으로만 기도해야 합니다. 바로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의 자격으로 나갈 수가 없고, 그리고 그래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데요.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중보자로 임명을 받았고 중보자로 이 땅에 오셨고 중보자의 사역을 다 하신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으로 기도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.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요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지요. 요한복음 6장 27절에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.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. 골로새서 3장 17절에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. 예, 그러므로 바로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을 말씀하고 있고 또 그렇게 할 때에 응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. 그러므로 늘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시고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서 늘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.